첫 번째로 본 곳은 바로 vessel이에요. Vessel, 벌집 모양. 근데 너무 일찍 왔나? 사람들이 없어. 들어가지도 못하고 자살을 되게 많이 해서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수공사도 하고 있는 것 같고. <laughs> 길을 봐도 봐도 모르겠어. 구글맵을 봐도 님들 진짜 거미줄 같아. 아무것도 모르겠어 지금 길을. 무언가인데 브라이언트 파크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다 온 듯? 저기 앞에. 저희가 앞에가 뉴욕 국립도서관이고 브라이언트 파크 저기 왼쪽으로 가야 되구나. 아주 사이렌 소리가 이제 엄청 나죠? 아, 미쳤나봐. <clears throat> 대박이다 진짜. 이렇게 아이스링크장으로 겨울에는 이렇게 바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는 풀숲인가 잔디밭인가 그랬는데 지린다 진짜. 되게 신기한 게 도심 속에서 이렇게 자연, 도심 속에 이렇게 공원이 있는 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합작을 봐. 바로 이쪽 옆에 보면은 바로 도로입니다. <laughs> 아, 가기 싫어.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지하 가로등 점령해 놓는 거 봐라, 비둘기들. 아니, 이 현상 무슨 현상이야, 비둘기들 지금? 가로등에 왜 있음? <laughs> 보이세요, 님들? 이거 이유 찾았다. 여기다가 이제 음식 같은 거, 빵 저런 거 엄청 먹을 거 아니야. 어? 여기 봐, 저거 봐, 저거 봐. 모여있는 거 봐, 저거. 아, 타임스퀘어다, 님들. 아, 예. <laughs> 저기지, 이제 저기. <clears throat> 재밌나 본데 미국인은 아닌 것 같아. 다른 나라 얘기네. 이거 말고. 사이렌 소리 미쳤다니까 진짜. <laughs> 그 앞에 보이시는 높은 빌딩 있잖아요. 저게 아마 펜트하우스인가? 아, 저기 펜트하우스가 뉴욕에서 제일 비싼 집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존나 높다. 몇 층이냐 저거? 말 되냐 이게? 여기가 이제 링컨 센터. <laughs> 야, 이런 건 진짜 볼 때마다 신나지. 어? <laughs> 아니, 이 새끼들 뭐하냐? 또 비둘기야, 또 비둘기. 어? 사방팔방이 비둘기지 아주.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샤워까지 해. 물도 마시고. 여기 바로 보이는 이쪽 있죠? 여기가 센트럴파크예요 지금. 예. <laughs> 여기가 지금 서쪽입니다. 서쪽. 지금 센트럴파크 기준으로 보시면 서쪽에 일로 쭉 가면은 이제 자연사 박물관이 나와요. <laughs> 센트럴파크 너네 이따 보자. <laughs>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여기가 이제 뉴욕 자연사 박물관. 작아 보이죠, 님들? 가까이서 보시면 엄청 큽니다, 지금. <laughs> 야, 씨, 웅장하네, 멋있네. 어? 와. 브라키오사우루스인가? 눈뽕. 여기가 이제 진짜 센트럴파크. 그 뉴욕의 심장부. <laughs> 허파 허파. 센트럴파크 왔습니다. 뉴욕 인생샷 찍는 곳. 오케이. 아, 근데 아쉬운 게 밤에 왔어야 되는데 햇빛이 정면에 있으니까 뒤에 건물들이 잘 안 보이잖아. 흐릿흐릿하게밖에 안 보이잖아. 그게 너무 아쉽다. <clears throat> 여기는 그래도 괜찮네, 아까보다. 내가 아까 반대편에 있던 곳이 저기 이제 돌 있는 곳이고, 지금은 이쪽은 보호브리지인가? 무슨 브릿지인데, 저 센트럴파크 또 유명한 저기 그 다리 있잖아요. 지금 저기로 가는 거야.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네, 저기. 와, 여기 진짜 예쁘다. Good. 아, 여기 공사 중이네. 와. 아깝네, 아깝네. 응? 야, 이게 안 돼? 야, 여기 뭐야? 여기 또 명소인가 보네. 와, 사람 봐라, 사람. 난리 났다, 진짜. 어? 지린다. 지리네.
좋다. 야, 씨, 또 저긴 또 뭐야? <laughs> 님들. 아니, 뭐 또가 나와. 막 바위가 또 있고, 무슨, 어? 자, 원래 여기가 제일 많이 하는 건가? 여기 사람이 제일 많네, 여기가. 니들만 찍으려고? <laughs> 보이시나요, 님들? 사람 지린다. 내 얼굴이 잘 안 나오지 않나요? 와, 또 발견. 발견, 발견, 발견. 또 명소인가, 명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요 정도면 딱이지. 미쳤잖아. <clears throat> 지금 미친 게, 님들 빌딩 사이에서 빛 들어오는 거 보여, 지금 여기? <laughs> 여기가 어떻게 시키냐면은, 저 단풍이라 해야 될까? 저 빨간색 색으로 되게 이쁘게 만들었잖아. 한 줄기의 빛이. 미쳤다. 와. 말들이 있는 거 봐봐. 아니, 센트럴파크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으면 말 근처나 그 말 똥냄새가 장난 아니야, 진짜. 와, 미치겠다, 진짜. 말똥내 개점. 야, 비둘기 여기도 지랄 났네. 와, 개더러워. 이거 빨리 지나가. 얘네 지나가다 똥 싸면 어떡하냐. 개지랄 나네. 아우, 오, 오씨. 와, 미쳤다. 성적이 쭉 깔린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아, 성적이 쭉 깔린 게 진짜 미쳤어, 이거는. <clears throat> 록펠러 근처긴 한데, 여기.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록펠러구나. 아하. 맞아, 맞아, 맞아. 아, 록펠러 일로 들어가나? 맞나 보네. <clears throat> 저는 록펠러를 오늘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엠파이어 스테이트로 갔었어요. 뭐지? 이상하게? 그냥 트리만 찍는 거야? 그냥 트리만? 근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미쳤다, 미쳤다. 와, 크리스마스 때는 난리 나겠네, 여기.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인데, 아, 나는 전설이다에 나오는 윌 스미스 있죠. 윌 스미스가 여기서 그 좀비랑 싸운 장면 있지 않나? 아무튼 그 장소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윌 스미스가 좀비랑 싸우던 곳. 후! 지린다. 맞아. 이거 이거 하나 먹고, 코크? 콜라랑 물 하나만 해봐. 이거랑 이거랑 한 23,000원 하나? 존나 비싸. 장난 아니야. 이거랑 이렇게 두 개랑 물 하나가 18달러라고. 같다. 오늘 첫 개야 이거. 아, 별로야. 아, 맛 개오반데 이거. 먹고 나가는데 대충 먹으니까 맛있다. 맛은 있어. 충분히 만족해. 뭐야? 뭐죠? 영화에서 보는 형님들이네. 아, 나 일로 건너야 되는데 어떡하지? 나 좀 보내주라, 나 좀. 와, 소리 미쳤다. 어? 여기가 그 유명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자, 여기서 이럴 때가 아니고 나는 이제 엠파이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5시 예약으로 해놨는데 지금이 4시라서 가고, 야, 물어봐야 되나? <laughs> 알아서 찾아 들어가려니까 어디 가냐고 그러길래 저 186 floor라니까 <laughs> 나가래. 여기 아니래. 아, 나와서 왼쪽으로 지금 꺾었고요. 꺾었거든? 존나 가는 거야. Excuse me, sir.
Keep going down the block for the entrance. Down the block.
나 excuse me만 했는데 그냥 keep going 뭐냐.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응? 여기로 들어가라고? 아, 저 줄이야? 줄이네. 와, 미친 저 아저씨가 5시에 오래요. 지금 4시 6분이니까 나는 안 돼. 지금 못 들어가네. 와. 아. 그래서 지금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5시 예약했기 때문에 5시에 딱 맞춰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봤을 때 한 4시 50분까지 가면 될 것 같고, 아니 4시에 들어가려니까 시간 물어보면서 못 들어가게 하네. 아, 빡세다, 빡세. 그 뭐냐, 성조기 국기 꽂혀있는 거 그거 보면서 나도 이제 똑같이 뽕한 거 느껴지고 좋던데?
아니, 미국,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세계에서 도시 중에 뉴욕을 견줄 만한 도시가 없어. 말이 안 돼. 맨해튼은 진짜 말이 안 돼. 와봐야 돼. 살면서 꼭 한 번쯤은 와봐야 될 도시. 무조건 진짜. 기회가 되면 무조건 가야 돼. 오늘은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딱 맞는 게 엠파이어 그 86층 올라가서 야경 한 번만 딱 보고 그것까지만 딱 보고 바로 집에 빨리 얼른 가고 싶어. 자고 싶어 지금. 또 사이렌 소리야? 또 사이렌 소리? 와. 아니 진짜 다양한 국가 사람들 진짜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 그리고 한국인 보면 나 좀 숨고 싶어. <laughs> 보면 뭔가 모르게 좀 숨고 싶은 거 있잖아요. 한국인. 좀 민망하달까. 아, 보고 반갑긴 한데, 보면은 되게 반가운데, 뭔가 한국인 같으면 아까 좀 봤어요. 한국말 하는 사람들 봤는데 되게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난 땅만 쳐다보고 있었어. 이제 줄 드디어 기다리는 거. 네, 기다렸다 들어가자. 이렇게 있고 일로 가요. 전선이네? 짐 두고 간다고? 설마. 이거 봐야 되는데.
Welcome to the world's most famous building, and you get to see it built.
이거.
Keep your arms and legs inside and keep your eyes open. See those hot rivets flying through the air? Nice catch, Lou! Get those planks out of the way, huh? Whoa! Hey, watch it! We're coming up here! Lucky, you gonna ride that thing all day? Do something useful, will ya? Got it, boss. All right, we're coming up to the 80th floor. You're headed to the top of the Empire State Building right here in the heart of New York City.
아, 맞다. 한 번 더 올라간다. 와. 또라이네, 진짜. 와. 86층으로 빨리 올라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 번 더 들어가요. 80층에서 86층으로. 왼쪽으로 나가래잖아. 올라가냐. 와.
이제 H&M. 아, 여기가 서쪽이구나. 서쪽, 서쪽, 서쪽. 서쪽이야, 서쪽. 저기 반대편이 뉴저지고 바로 보이는 이쪽 강이 허드슨 강이에요. 허드슨 강. 그리고 아래로 보시면 여기가 남쪽이에요, 남쪽. 와, 바람 소리 들리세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지금 다리 떨려. 다리 떨려요, 님들. 와, 개 높다, 진짜. 와. 아니, 어쨌든 <clears throat> 이거는 영상으로 못 담아요, 님들. 직접 와야 돼, 이거 진짜. 영상으로 못 담고 직접 와서 봐야 되는데, 와, 이 광경을 뭐라 말할 필요가 없네. 아. 이제 볼 거 다 봤고 엠파이어 스테이트는 여기까지 로비로 내려왔어. 이제 기차 시간 1시간 남았다. 와, 이거야. 이거 또 찍어줘야지. 아, 핸드폰 꺼져있네. 아, 근데 솔직히 엠파이어 가지 말고 그 막 빌딩 나누면은 그 어디 빌딩이 제일 좋냐고 이제 물어보면은, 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가봤던 사람들은 이제 록펠러를 많이 꼽더라고요. 그냥 갈 수 있으면 다 가봐. <laughs> 엠파이어 좋아, 엠파이어 좋아요. 갈 수 있으면 다 가보고, 록펠러도 아, 힘들어. 록펠러는 근데 메리트가 그 엠파이어 빌딩을 찍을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다랄까? 그 정도가 아닐까? 그리고 일단 엠파이어의 그 살짝 단점은 그 view를 방해하는 그 철장들이 있어요. 철장. 철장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view를 약간 좀 방해. 그 사진 찍기가 좀 무서워요. 그 영상이나 사진 찍기가 핸드폰 혹시나 이제 막 땅에다 떨어뜨릴까봐 그런 이제 위험들이 있으니까 무섭지 좀. 예. 맞다. 아, 이거만 찍자. 저녁에 그냥 이 정도만 찍고 이렇게 아이스링크장으로 만들어놨어요. 아이스링크장.
괜찮네. 탈출기 그래서 이거 야, 오늘 철수해, 오늘 철수해야 돼. 여기까지 해야 돼 오늘은. 아, 일단 뉴욕 1편 끝, 님들. 뉴욕 1편 끝이고 네, 두 번째 때 오는 날은 월스트리트 가보고 이제 자유의 여신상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무튼 월스트리트 갔다가 황소 불화를 한번 보고 뉴욕 증권거래소 갔다가 브루클린도 한번 쭉 갔다가. 어때요 님들? 2부 기대하시고 저는 2부 때 뵙겠습니다. 뉴욕 2부 때 아시겠죠 님들? 그때 보자고요. 나 근데 뉴욕에 왜 있냐? 어? 나 근데 뉴욕에 왜 있음 지금? 이제 기차 타러 갈게요 님들. 배터리도 없어. 2부 때 보자 2부 때.